오늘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묵시록이라고 말하죠. 여러분, 묵시가 뭐죠? 묵시. 묵시라는 것은 뭐냐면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은연중에 뜻을 나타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연중에 뜻을 나타내 보이는 것. 쉽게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지금 제 앞에 이 마이크가 있어요. 이 마이크가 있는데 이것이 마이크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색깔이 검고 그 모양은 가지와 같은데 가지처럼 굽지는 않고 똑바르며 손바닥 길이만 하고 쇠처럼 이게 매우 단단하고 또 이 윗부분은 아랫부분보다 두껍고 뭉툭하며 아래에는 긴 꼬리가 있고 위에는 쇠망 같은 것이 덮여 있는데 자세히 본즉 거기에 조그만 구멍 같은 것이 많이 있더라. 그 앞에 가까이 가서 말하면 소리가 커지고 멀리 떨어져서 말하면 소리가 작아지더라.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묵시예요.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이 마이크라는 단어를 딱 들었기 때문에 또 마이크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쭉 설명한 것이 어 뭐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되지만, 제가 만약에 처음에 마이크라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쭉 설명을 했다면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마이크를 모르는 사람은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마이크에 대한 그 지식이 없으면 제가 설명한 것이 마이크다라고 <laughs> 말하기 전까지는 알지를 못합니다. 잘 알 수가 없어요. 요한계시록이 바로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다 이 묵시적으로 이게 해석이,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듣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그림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림 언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마, 한마디로 이것이 무엇이다 라고 꼭 집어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요한계시록의 해석에 있어서 어느 한 해석을 절대적 해석으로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여러 해석이 있는데 그 중에 자신의 신앙 양심에 따라서 어떤 한 해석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성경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을 관통하고 있는 전체적 그 주제, 그 흐름에 이게 맞아야지 우리가 그 해석을 받아들이지, 이 요한계시록 해석이 앞에 해석과 앞에 흐름과 이게 맞지 않으면 우리는 그 해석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종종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을 전체적인 맥락과 흐름을 무시하고서 아전인수격으로 자기 해, 자기만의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이단들이 그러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막 미혹을 해요. 한국에도 신천지라고 하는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이상하게 해석을 해서 사람들을 미혹을 하죠. 이단들이 꼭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따라서 우리는 아주 이 조심해야 돼요. 주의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 말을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건 시간 낭비고 쓸데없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 집중해야 되고 성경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일 후에라고 시작하고 있죠. 이 일이 무엇입니까? 어떤 일 후에? 이 일 후에라고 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앞에 나와 있는 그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런 뜻이에요. 그럼 그 앞에 어떤 일이 나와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한테 그러셨잖아요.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라. 그 일이에요. 그 일을 마치고 났더니 그래서 이 장과 삼 장에 걸쳐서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썼죠. 그 일을 마치고 난 후에, 이 일 후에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으로 이제 요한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말씀하세요. 그때 요한이 성령에 감동되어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았는데 거기 하늘문이 열렸고 그 열린 문 사이에 하늘의 광경이 눈에 보인 겁니다. 마치 스데반 집사님이 성령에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보았을 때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던 것처럼 이 사도 요한도 성령에 충만해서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천국이 그 안에 보였던 거예요. 요한이 천국을 바라보니까 그 천국 중심에 보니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계셨는데 이 보좌 앞에는 어린 양이 또 서 있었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성령께서 계셨습니다. 또 이 근데 이 보좌 위에 앉으신 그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물체적인 형상으로는 보이질 않고 오직 그의 영광만이 보였어요. 하나님이 어떤 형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광이 보였는데 그 영광은 벽옥과 홍보석과 녹보석으로 표현된 영광이었어요. 여기 벽옥, 이 벽옥은 뭐냐면 크리스탈처럼 아주 청명하고 굉장히 깨끗한 그런 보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순결하심과 하나님의 아주 거룩하심을 상징해주는 그런 표현이죠. 그 다음에 홍보석이라고 그랬어요. 이 홍보석은 글자 그대로 붉은 보석이에요.
진홍빛이 나는 보석입니다. 진홍빛은 성경에 보니까 죄에 대한 진노의 심판을 상징해주는 색깔이에요. 따라서 홍보석 같다는 말은 진노와 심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나타내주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묵시록이라고 했을 때 이와 같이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또 무지개가, 무지개가 보좌에 딱 둘려 있는데 그 모양이 또 녹보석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무엇 같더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무지개. 여러분 무지개, 무지개는 노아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의 증표, 증표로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다시는 내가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무지개예요. 우리는 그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합니다. 그 언약을, 무지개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또 기억합니다. 무지개 속에는, 무지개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무지개 모양이 녹보석 같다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어요. 녹보석, 초록빛 나는 보석이죠. 일반적으로 초록색은 평화와 회복의 색깔입니다. 사람이 긴장될 때, 사람이 매우 피곤할 때 여러분 초록빛을, 초록색을 바라보면 회복이 돼요. 여러분들 막 이렇게 스트레스가 막 쌓이고 그럴 때 초록색 잔디를 바라보시고 숲속을 걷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회복이 돼요. 마음이 차분해지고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이 보좌에 둘린 무지개가 녹보석 같다는 말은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상징하고 있다라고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보좌를 보니까 보좌로부터 뭐가 나와요? 번개가 나오고 음성이 나오고 우레소리, 뇌성이 난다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시, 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십계명을 받았을 때도 그런 현상이 있었죠. 그리고 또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에 그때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 뇌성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상징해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좌 앞에 보니까 보좌가 있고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쫙 있다고 말씀해요. 여러분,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쫙 있어요. 그 바다 위에, 유리바다 위에 벽옥과 홍보석과 녹보색, 무지개 빛으로 막 나는 그 이런 빛깔들이 막 비추어지면 그 바닥이 어떤, 어떨, 어떨까요? 예? 우리가 여러분 혹시 가보셨겠습니다만 하얀 대리석으로 깔린, 하얀 대리석으로 깔린 대저택에 여러분들 딱 가보시고 거기에 샹들리에가 딱 빛을 막 비추고 그러면 그걸 보면서 눈이 시원해져요. 큰 대저택에.
막 그런 걸 보면 막 기분이 업됩니다. 괜히 좋아져요. 근데 여러분, 수정과 같은 그 넓은 유리바다 위에 그렇게 막 빛이, 보석빛이 막 비춘다면 어떤 기분일 것 같아요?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와 하나님의 장엄성을 나타내주는 표현이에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영광의 모습인데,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사도 요한한테 이러한 하늘의, 하늘 보좌의 광경을 보여주셨을까요? 그리고 또 왜 우리들에게 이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을까요? 윌리엄 헨드릭슨 목사님은 그의 계시록 주석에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God reigns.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네? 이것을 잊지 말아라. 아, 그것이 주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중심이시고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자주 세상의 여러 일들과 사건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인간에 의해서 관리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데 마치 내가 그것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가 세계의 중심이고 로마 황제가 세계를 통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고 그것이 아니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지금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의 역사의 진행 역시 로마 황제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누구의 개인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고 하나님이 그룹 천사들 사이에 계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보좌, 이 보좌는 일반적으로 통치권을 상징하죠. 통치권을 상징합니다. 영광과 존귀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능력을 상징합니다. 백악관이 미국에 미치는 통치권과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상징하듯이 하늘의 그 보좌는 온 우주에 세세토록 미치는 하나님의 통치권과 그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천국의 광경을 바라보았던 그 사도 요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는 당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됨을 인해서 그가 잡혀서 밧모섬에 유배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그곳에서 어렵게 힘들게 생활하고 있었는데 하늘의 그 영광을 그가 딱 바라보았을 때 그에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렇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이 세상도 온 우주도 현재도 미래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나의 인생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것을 그가 깨닫고, 깨닫고 담대함과 큰 확신을 가졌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좋으신 우리 하늘의 아버지께서 다스리세요. 우리 중 어떤 이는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앞으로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다면 전무후무한 대혼란을 겪게 될 것이긴 합니다만, 그때 우리는 그때도 어려울 때 그 순간에도 우리는 사도 요한처럼 하늘의 그 광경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고 이 세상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큰 확신 가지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음 두 번째로, 왜 요한에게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와 그 광경을 보여주셨는가? 하나님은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보좌가 있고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나오고 있어요. 이 네 생물의 정체가 과연 무엇일까? 도대체 뭔가? 이 네 생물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상상해보면 좀 무섭기까지 해요. 이 네 생물의 모습을 보니까 앞 뒤에 눈들이 가득하다고 되어 있어요. 막 눈으로 막 가득 있어요. 좀, 좀 그렇잖아요, 기분이. 그, 그리고 그 네 생물의 모습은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그리고 사람의 얼굴 같고 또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날개가 여섯이 있는데 그 날개의 안쪽과 주위에도 눈들이 가득, 눈으로 가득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특이하죠. 근데 이 네 생물이 처음에 등장하는 것은 오늘 본문이 아니라 에스겔서 일 장에 나오고 있어요. 에스겔 선, 선지자가 네 생물의 그 모습을 보았는데 똑같이 사자 같고 소 같고 독수리 같고 사람 같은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사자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강함, 강함을 상징하죠. 소는 순종, 그리고 사람은 지혜, 독수리는 신속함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에스겔이 에스겔 십 장에 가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요. 다행히. 뭐라고 하냐면 이 네 생물은 그룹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케루빔, 체루빔, 천사 이름입니다.
그룹이다. 이 천사 이름, 이게 천사들이라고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것이죠. 아, 이 네 생물은 천사구나. 그리고 특별히 이사야 육 장에 보니까 이번에는 거기도 천사가 나오는데 스라핌이라고 하는 스랍 천사가 나와요. 근데 여섯 날개가 있어요. 근데 여섯 날개 가지고 두 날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창화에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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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다면 이 지금 사도 요한이 보고 본 이 네 생물은 뭐예요? 이사가, 이사야가 보았던 그 스랍들의 여섯 날개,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던 네 생물의 모습을 합쳐놓은 것과 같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네 생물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 보좌 가까이에서 하나님께 수종드는, 하나님을 모시는 천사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그들이 여섯 날개가 있어요. 두 날개로 날아도 굉장히 빠른데 여섯 날개로 날면 얼마나 빠르겠어요. 그러니까 독수리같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면서, 번개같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소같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지혜롭게, 그리고 사자같이 강력하게 하나님의 뜻을 실행에 옮기는 것을 상징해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게 다 묵시니까 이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다 라고 말을 못해요. 이것이다 라고 말을 못하지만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네 생물의 눈들이 가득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천사들은 눈들이 가득하니까 우리는 요것밖에 못 보잖아요. 각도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뒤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잘 못 봐요. 근데 눈들로 가득하니까 위아래 뭐 삼백육십 도 위아래 전체 다 모든 것을, 어, 모든 상황을 빠르게 간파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시행에 옮기는 천사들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 네 생물이 지금 무엇하고 있어요? 하나님 보좌 둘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다 하면서 하나님을 막 찬양을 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세 번 반복된 것은 히브리어 표현법으로 보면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더할 나위 없이 거룩하다는 히브리식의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네 생물은 최고의 경외심을 가지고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광을 찬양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 앞에 엎드려 가시고 하나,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음을 받았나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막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 이십사 장로들이 누구인 것 같아요? 이십사 장로들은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신구약 모든 성도들의 상, 대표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보좌 뒤에 그 있는 이십사 보좌에 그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들은 모두가 흰옷을 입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머리에는 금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여기 흰옷은 무엇을 상징해요? 의로움과 깨끗함을 상징해 주죠. 금관은 여기 헬라어 원어로 보면 단순한 금관이 아니라 승리자에게 씌워, 씌워주는 영광의 멸, 금면류관이에요. 승리한 자에게 씌워주는. 그러니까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각종 유혹과 나태함을 이기고 믿음의 승리를 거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금면류관을 이십사 장로들이 쓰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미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기는 자에게는 이러이러한 상을 주겠다고 미리 약속하셨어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는, 교회를 향해서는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그에게 내 보좌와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죠? 같이 함께 해주겠다. 그러니까 보좌 옆에 이십사 보좌가 있는 거예요. 같이 함께 해주는 거예요. 또 사데교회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흰옷을 입혀주겠다. 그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서머나 교회에게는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주님 약속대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이기면 그날에 말할 수 없는 상급과 칭찬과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우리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며 생명면류관, 금면류관, 존귀와 영광으로 관을 씌워주시는 이 놀라운 순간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데 좀 특이한 장면이 하나 나와요. 그게 뭐냐면 말이죠. 이십사 장로들이 있는데 여기 스물네 분 계신지 모르겠어요. 다 여기 금면류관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금면류관을 벗어가지고 보좌 앞에 이렇게 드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예전 성경에는 보좌 앞에 던진다고 되어 있는데 가지고 이렇게 던진다. 근데 어, 요즘 바뀐 성경에는 드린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금관이 뭐였어요? 이것은 믿음의 승리자에게 쓰여지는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해서 믿음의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해서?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죠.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거예요. 따라서 그 승리의 영광은 마땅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로 말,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했기 때문에 그 승리한 그것은, 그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어떤 일을 성취하고 났어요? 그것을 성취했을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성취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그 일 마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해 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해주셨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영광을 내가 누리려고 하면, 내가 잘나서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 지내면서 아주 좋았던 순간들이 있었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예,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께로부터 왔고요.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죠? 힘과 지혜와 능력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재능과 부와 명예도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 가지고 내가 뭐가 많다고 해서, 내가 지혜가 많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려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막 대화를 하다가도 결론은 하나님께 영광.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아멘? 이걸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예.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 영광 중간에서 가져가면 안 돼요. 그러면 사도행전에 보면, 보면 말이죠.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그 영광을 자기가 누리려고 하다가 충이 먹어서 죽은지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광은 절대 내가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이 다 해주시, 기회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모든 여건을 다 해주셨으니까 하나님께. 짝 주신 것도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감사. 이것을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의 금면류관을 벗어서 이제 보좌 앞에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 살면서 여러 아주 순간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일생 뭐 그리 길지 않고요. 또한 한 번 죽는 것 사람에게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계속 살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해요. 우리 그죠? 저도 뭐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몰라요. <laughs> 우리 참 인생 짧아요. 근데 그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심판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해요. 그 심판 후에 어떤 사람은 천국에 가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 가요. 근데 천국에 가는 사람도 누가 천국에 갑니까? 흰옷 입은 사람이 갑니다. 조금 전에 살펴본 신구약 모든 성도들의 대표되는 이십사 장로들이 다들 흰옷을 입고 있었어요. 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수많은 구속받은 성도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다 흰옷을 입고 있었어요. 이 흰옷은 어린 양의 피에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은 그 옷을 말하고 있어요. 세상의 옷은 말이죠, 피로 빨면 옷이 빨개져요. 그죠? 세상의 옷은 피로 빨면 옷이 빨개지고 그냥 검붉은 그런 색깔이 되죠. 그런데 영의 옷은 말이죠, 어린 양의 피로 씻, 씻어야 하얗게 돼요. 예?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씻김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게 된 옷이 의의 옷이고 어린 양에 입혀주시는 흰 옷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입게 되는 거예요.
아멘.
천국의 성도들은 모두가 어린 양의 피를 믿고 어린 양의 피로 죄 사함을 받은 흰 옷을 다들 입고 있었어요.
아멘.
이것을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셨고 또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흰옷 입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입혀주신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는 그 흰옷 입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흰옷을 입은 거예요.
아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받은 흰옷 꼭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영광과 찬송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날마다 우리는 천국 바라보고 살아야 되지 말이죠. 이 땅 바라보면 안 돼요. 이 땅 바라보고 살면 안 돼요. 우리가 살 곳은 이곳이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천국에 애착을 두지 않으면, 천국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의 노예가 됨을 면할 수가 없어요. 천국 사랑하고 천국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사도 요한이 천국을 바라볼 때 쫙 열리고 그 놀라운 광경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기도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천국 바라보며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천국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천국이 있다, 우리 천국에 같이 가자라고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